자, 발전 236번. 자, 2차 함수 fx가 있는데 이 fx 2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x 더하기 5가 되고, 이때 a만큼 평행이동시켜서 gx로 만들었다. 자, y축으로 a만큼 옮겼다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제. 이때 이 f와 g 사이에 h라는 놈이 존재한다. Fx와 gx 사이에 뭐가 있다? Hx가 존재한다 이렇게 된다. 이때 이 hx를 뭘로 나눴다? X제곱으로 나누어. 그때 극한값이 얼마냐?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지금 여기서 보면 2차식이고 fx도 2차식이잖아. x제곱분의 2x제곱이고 여기서 마찬가지 x제곱분의 2x제곱이니까 극한값은 2의 수렴하겠지. 2에. 마찬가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hx도 2에 수렴한다라고 말할 수 있다. 조임 정리에 의해서 다음 값은 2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